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렇게 안 했잖아. 왜 그래? 이거 줘, 내가 할게요.
Wireless 차에 맡겨서 더 열심히 하라고.
아이씨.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안녕하세요. 네. 안 들려요. Wireless를 안 차면 시청자들은 안 들린다고요.
아,
와, 여기 뭔가 있어 보이는데, 선배님? CCTV가 다 있네요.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네.
그러면 막 누가 일 안 하거나 농땡이 치는 사람들 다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럼요. 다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제일 꼴도 보기 싫은 선배님이 있나.
지금 여기 안 계시는데
그럼 여기가 이제 정확하게 뭐 하는 곳이죠?
터빈도 제어를 하는 곳이고, 그 다음에
갑자기 카메라랑 들어보니까 여기서 갑자기 이분 너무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의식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네이버 켜져 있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밑에 네이버 저 아니에요?
아니에요.
와, 근데 선배님 저거 보니까 오염물질 수치가 다 뜨던데요?
네, 맞습니다. 여기 이제 나주 혁신도시에 계신 분들이 이게 발전소에서 이제 환경 오염 물질이 많이 배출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이 걱정들을 하시는데, 저희가 이렇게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상시 감시를 수치 보면서 상시 감시하고 있거든요.
선배님, 제가 듣기로는 SRF 발전소가 LNG에 비해 오염물질이 668배나 높던데 그게 사실인가요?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연료로만 볼 때는 SRF는 LNG에 비해 환경 오염 우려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SRF에 대해서 많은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LNG 사용시설에 비해 월등히 많은 환경오염물질 저감 설비를 설치하도록 규제하고 있는데, 환경 저감 설비 설치 규모를 결정하기 위해 SRF의 환경오염물질 배출량을 추정하기 위해 산정한 값이 668배입니다. SRF 사용시설은 이 추정값을 기준으로 환경 저감 설비를 설치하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수치는 고형료를 어떠한 오염물질 저감 설비 없이 단순 소각할 때 배출하는 오염물질을 추정한 것입니다. 실제로는 생활 폐기물 SRF를 사용하는 원주 그린 열병합 발전소에서 배출되는 먼지는 수도권 LNG 발전소의 약 40% 수준입니다.
여기가 선배님 아지트인 거예요?
저만의 아지트는 아니고 지사 직원들 모두의 아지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일하면서 뭐 보람찬 게 느낀 일이 있나요? 느낀 점?
공공의 다수를 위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보람을 많이 느끼기도 하고, 예,
저는 인턴이라서 별로 못 봤는데 이건 세요?
이제 그게 아무래도 큰 보람이지 않을까. <laughs>
<laughs> 아, 이게 핵심이네! 환경 오염으로 사행시 가시죠.
예. 예.
환! 네.
환경이
경!
경제 발전에 큰
오!
자, 환경 5.
큰 경제발전 큰 5, 5, 5, 5, 5, 5, 5, 5, 5.
오! 되게 시간이네요? <laughs>
5. <laughs> 시계가 없는데 알고 계시네, 본능적으로.
배꼽 시계.
아, 배꼽 시계.
<laughs> 예.